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아홉 시 정각 막 지났습니다. 상쾌한 하루 되시고요. 새로운 한 주 또 힘차게 출발하시면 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laughs> 싶은데 어, 가격이 지금은 이제 아홉 시 리셋이 돼서 좀 빨간 느낌, 어쨌든 기분은 좋아지네요. 근데 중요한 것은 영 시 이후에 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분석해 드려보고, 그리고 또 이슈, 간밤 이슈들은 어떤 것이 있었는지, 아, 저 짐 크레이머가 요즘 또 입을 털고 있는데 이 결과가 조만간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구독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만 사천사백 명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기 때문에 간단하게, 지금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사시는 곳도 뭐 오늘, 오늘은 뭐 따뜻한 날씨 기대하지 마십시오. 오늘 한낮에도 영하 팔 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밤 되면 영하 십 도 이상 떨어집니다. 어제보다 십 점 구 도나 내려갔습니다. 영하 팔 점 육 도. 체감온도는 무려 시, 마이너스 영하 십오 점 육 도입니다. 영하 십오 점 육 도. 굉장히 춥습니다. 그래서, 어, 손난로 주문하셨던 분들은 오늘 또 써먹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되고, 그리고 아직 혹시 주문하지 않으신 분들은 진짜 이 사-, 상품 서른 명 이상 많이 구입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따뜻해요. 후기 좋은 거 보이시죠? 야, 진짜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야, 감사합니다. 그립감이 좋아요. 손도 가장 중요한 건 그쵸, 리플이 올라야 되죠. 리플. <laughs> 그렇죠. 리플이 오르면 다 따뜻해지는데 일단 리플이 안 오르니까 손난로라도 일단 따뜻해집시다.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열면 이렇게 고급스럽고, 사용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매우 쉽습니다. 그냥 오른쪽 버튼, 오른쪽 버튼 있잖아요. 삼 초간 누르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딱 켜집니다. 오십 도, 한 번 더 누르면 오십오 도, 한 번 더 누르면 육십 도. 뜨거워지는 속도는 뭐 한, 한 삼 초 이내에 뜨거워져요. 또 계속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 야, 이게 이제 저도, 저도 이거 하고 출근하고, 출근하고 왔는데 좋죠? 왼쪽 손, 오른쪽 손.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뜨거운 기운, 야외 활동 특히 출퇴근하시는 분들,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최고입니다. 추천하고요. 주문은 여기서 이렇게 구매하기 하시면 돼요. 컬러, 네이비 색깔도 오렌지 색깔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만 주문하시고, 고량주 과정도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두 자리 나있으니까요. 어제 실패하신 분들 오늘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제 도지코인 우리 또 좋은 이슈가 있어서 도지코인에, 어, 또 재밌게 했었고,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그리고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은 이거, 이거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처럼 힘든 장에서 아, 아마 또 좋은 강의를, 유료 강의를 들으신다면 아마 멘탈적으로도 도움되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장이 다시 주-, 좋아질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방법이 여기 다 들어있기 때문에요. 적극 추천합니다. 원하시는 분들 한번 들어오셔서 아마, 음, 수강료 월 십이만 원이 아깝지 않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정도의 충분한 정보가 들어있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또 새로운 강의를 제가 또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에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고요. 자, 우리 리플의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빨간 느낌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홉 시 리셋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칠백오십육 점 이 원, 뭐 나, 어쨌든 색깔에 따라 기분이 달라지죠. 빨간색은 기분 좋고 파란색은 기분 안 좋고, 어쨌든 새벽간에 이게 있었다. 소폭 조정이 있었다. 그러나 또 이걸 바닥으로 해서 다시 또 올라갈지는 또 지켜봐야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거래량이 받쳐주고 있지 않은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얼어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제가 리플만 말하니까 리플이 그런가 보다 싶을까봐 말씀드리는데, 네, 비트코인과 지금 다 커플링 되고 있죠. 비트코인 이티에프 음, 그런 이슈가, 이슈몰이가 되면서 일월 달에 굉장히 장을 흔들어 놨던 것처럼 지금은 이티에프 재료가 소멸되면서 일시 소강 상태, 또 새로운 모멘텀을 찾고 있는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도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리플의 위치는요, 지금 또, 어, 메이저 자금이 살짝 빠져나가면서 또 단타 세계 챔피언십 우승자 출신의 래리 윌리엄스 씨는 살짝 매도, 매수를 하고 지금 다시 또 출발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일단 그 막대 세 개, 매도 자금이 세 개가 나가서 좀 그렇지만 어쨌든 골든 크로스가 보시는 것처럼 나왔기 때문에 이 이후로 이 분위기가 이어질지, 이 저가 매수된 이 메이저 자금이 힘을 받아서 올라갈지, 이것은 한번 같이 이번 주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좀 재미가, 재미있는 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도 해보는데요. 자, 비트코인의 맥디 차트입니다. 골든 크로스 나온 이후로 잘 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 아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매도 막대기가 세 개였는데 여기 비트코인은 두 개네요. 그래서 좀 센 자금은, 이렇게 센 자금은 아니지만, 어, 조용하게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누군가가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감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누가 할까요? 당연히 암호화폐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이 계속 물밑 작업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암호화폐 고래가 비트코인의 매도 흐름을 견인하고 있다라는 소식인데, 일단 한번 간단하게 한번 그렇습니다. 웨일 얼러트가 어, 정체를 알 수 없는 지갑에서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을 대거 이체한 사실을 전했다. 어, 기본적으로 지갑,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것은 매도의 신호로 일반적으로 또 읽혀지고 있죠. 어쨌든 그래서 매도했다라는 이야기. 음, 비트코인 매도 추세에 주목했다. 그러니까 리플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의 커플링으로 인해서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어, 미세한 조정을 지금 어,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고래 세력의 비트코인 매도 추세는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펀드 이티에프 출시 직후부터 관측되기 시작됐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료가 소멸됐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이 부분도 주목해 볼 만하죠. 짐 크레이머는 비트코인 매도 추세에 주목했다. 비트코인 매도 흐름이 이제 시작됐다면서 시작됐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기대로 보유한, 출시 기대로 보유한 비트코인 자산 가치가 두 배로 상승할 것을 기대할 수 없다. 이제는 기대와 달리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그러나 다수 우리 투자자들은 짐 크레이머가 약세 전망을 했기 때문에 이제 강세를, <laughs> 강세할 것이다. 왜냐하면 암호화폐 시장 전망을 현실과 반대로 예측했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세력이 굉장히 분주하다. 세력이 분주해야 돼요. 여러분, 세력이 분주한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어제도 악플보다 더 무서운 건 무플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심이 없어지면 손 떼고 나가면요. 지금 우리 저기 한국 코스피 시장도 약간 분위기가 좋지 않은 이유가, 이유가 지난 한 주 동안 이 외국인들이 대거 떠났거든요. 대거 매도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렇거든요. 외국인들이 있어야 코스피의 주가가 활력이 생깁니다. 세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큰 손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력이 지금은 매우 분주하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분석해 드릴 수 있냐면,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후로 예, 그 재료가 이제 소멸됐잖아요. 그래서 모멘텀이 딱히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썩 즐겁지만은 않은 장인 것은 뭐 확실하다. 그 부분은 뭐 받아들여야 되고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acquiesce라는 단어 혹시 기억나시나요? 받아들이다라는 뜻으로 사전에만 나와 있지만 그냥 accept랑 다르죠. 내가 어 좀 이렇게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것, 그러나 꼭 받아들여야만 하는 것, 그러한 것들을 잘 음, 이겨내면서 받아낸다. 그런 뉘앙스가 들어있는 acquiesce, 이 단어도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기억이 있고요.
음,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바싹 얼어있는 그런 분위기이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을 한번 간단하게 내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를 하자면요. 길게 보면 매우 단순한 게임이다. 길게 보면 단순하다라고 여덟 글자만 딱 적어보겠습니다. 아, 현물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쉽고, 왜냐면 거래소가 사라지지 않는 한 내 돈이 어디 갈 일이 없으니까 현물은 굉장히 한마디로 이지하고요. 그 다음에 선물 거래는 이제 그 레버리지만큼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두 배로 레버리지를 잡고 있다면 이 난이도가 지금 난이도의 두 배가 올라가는 거고, 레버리지 다섯 배를 선택하셨다면 다섯 배 올리는 거고, 열 배를 선택하셨다면 열 배 올리는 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백 배 올렸다 그러면 여러분이 아무리 이지해도 백 배, 어, 레벨을 올린 것이기 때문에 결코 쉽지 않다. 그래서 레버리지, 어, 올린 만큼 난이도도 결정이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길게 볼수록 마음이 편해진다. 이 이야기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하게 생각합시다. Buy in two thousand twenty-three, hold in two thousand twenty-four, take profit in two thousand twenty-five, and go away in two thousand twenty-six. 딱 연 단위로 하니까 너무나 간결해지네요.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사시고 이천이십사 년에 딱 갖고 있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수익 챙기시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에 go away, 사라지면 된다 라는 이야기네요. 왜냐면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또 표시하고 있는 것도 되게 이색적이네요. 비트코인 반감기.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이렇게 올랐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또 이렇게 올랐고, 어, 또 반감기 올랐고, 그 다음에 또 반감기. 지금 이, 이 반감기, 지금 제가 긋고 있는 이 반감기가 이천이십사 년의 반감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반감기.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오를 것, 흰색은 이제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어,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감기 전후에 어떻게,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께 지금 보고 있는 거는 그 분봉이 아니에요. 눈으로 봤을 때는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 엄청난 모진 풍파가 들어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짧은 조정기간 역시 이것 역시 그냥 모진풍파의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큰 대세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고요. 그건 뭐 확실한 거고, 이렇게 연 단위로 보면은 매우 단순하게 딱 정리가 되죠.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죠. 네, 그렇게 하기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건 진짜 멘탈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골프할 때도 멘탈 게임인 것처럼, 어떤 스포츠를 할 때도 멘탈이 반드시 들어가는 것처럼, 또는 우리 인생을 살 때도 어떤 멘탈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저는 주식 투자도 하고 암호화폐 투자도 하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이게 인생의 축소판이다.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는 힘들지만 또 좋을 때는 또 큰 성과를 올려서 기분이 덩달아 좋, 좋아지기도 하고, 진짜 인생을 담은 그런 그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그 정도 우리의 인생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와 있는지를 여러분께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에게 어떤 걸 가져다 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무조건 오른다 안 오른다, 좋아했다가 안 좋아했다가 지금 뭐 그렇게 되겠죠. 개인 투자자니까. 그러나 여러분의 투자는 여러분께서 잘 멘탈 관리를 하시면서 음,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량주 과정 원하신 분들 두 자리 남아있기 때문에요. 네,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더라고요. 뭐 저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도 좀 그러니까. 이렇게 장이 좋지 않을 때는 진짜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장이 좋을 때는 화끈하게 <laughs> 들어오고, 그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어쨌든 이, 어쨌든 발을 들여 놓으신 분들은 한번 잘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손난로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그래서 손난로, 어, 광고를 간단하게 또 여기, 여기 있습니다. 그 댓글에 제가 고정으로 해둘 테니까 보시고 구입 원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출퇴근할 때 날씨 막 손 차갑고 그런 분들 있잖아요. 선물 용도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렌지색도 좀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이 색이 예쁘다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이 색도 예쁜가 봐요. 색깔별로 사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 소규모 어떤 기업 운용하시는 분들은 또 자기 직원분들에게 화끈하게 쏘시고 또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연, 연초인데 선물용으로도 좋고, 무엇보다 여러분께서 직접 쓰시면 되게 좋아요. 양, 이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주문하면 칼같이 배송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 저희 이따가 한 시에 뵐까요? 한 시에 뵙겠습니다.